이 성남산업단지 관리공단은 아시겠습니다만 경기도 165개 일반 지방산단 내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지역으로서 지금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조 생산, 그다음에 R&D, 그다음에 물류까지 아주 수도권에서 가장 이상적인 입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성남 하이테크밸리의 그런 기존 인프라를 통해서 앞으로 추진하려고 하는 분야는 로봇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. 이 로봇 클러스터는 앞으로 4차 산업의 새로운 어떤 신성장 모델로 부상이 되고 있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판교밸리에 있는 로봇 관련 R&D나 개발회사들하고 성남산단의 제조 클러스터하고 연결을 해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분야가 되겠고요. 또 하나는 성남시에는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병상 규모 500개 이상이 분당 서울대병원, 차의과학대학병원, 제생병원, 보바스병원, 유일한 그 공공병원이 성남의료원까지 병상 규모 500개에 있는 인구 97만의 대한민국 최첨단 바이오 헬스 클러스터가 돼 있고, 그 중에서 이 성남산업단지 관리공단 내에 약 350개가 이 바이오 헬스 관련 기업으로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바이오 헬스 기업이 기존에는 의료기기 디바이스 중심에서 최근에는 항노화, 그리고 정밀 예방진단, 천연물 추출, 어떤 그 면역 증강 기능을 할 수 있는 사업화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뷰티 산업을 중심으로 하는 뷰티 화장품 클러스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. 앞으로 이 분야를 우리가 클러스터화 시켜서 다른 그 국가 지방산단하고도 성남의 그 우수한 인프라를 연계해가지고 산업 융합을 통한 그런 고부가치 그리고 일자리 창출형 클러스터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좋은 허브다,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성남 산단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그 정보통신 산업, 그리고 기존의 성남 산단은 또 핵심 산업이 전기전자 업종이 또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기전자 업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보통신 업종하고 이렇게 서로 융합을 해서 비대면 시대에 여러 가지 막 콘텐츠 어떤 를 창조해 준다든지 AR, VR, 뭐 XR 이런 증강현실 시장, 그리고 비대면에 의한 그런 알고리즘을 개발을 해서 그 어떤 그 멘탈 헬스를 치료하는 그런 디지털 신약도 개발합니다. 새롭게 신성장으로 파생되고 있는 그런 비대면 산업에 성남 산단이 앞으로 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산업자원부하고 성남시하고 성남산업단지 관리공단이 성남혁신지원센터를 구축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 말에 그게 구축이 되면 거기에는 이제 어떤 비대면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뭐 공장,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사업이라든지 AI, VR, XR 같은 그런 비대면에서 얼마든지 그 R&D를 개발할 수 있고 사업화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 베드로 저희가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AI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IoT, 빅데이터, 클라우드 기반의 스마트 산단을 만드는 게 이제 성남 혁신 지원센터의 하나의 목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존 어떤 그 제조기업을 digital transformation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과제인데, 그런데 이제 거기에 핵심이 되는 게 AI 기반이 되겠습니다. 이 AI는 지금 전 산업에서 앞으로 어떤 디지털 혁신의 아주 핵심 분야가 되겠고요. 특히 성남에는 이제 앞으로 카이스트나 뭐 에트리나 성균관대나 가천대, 한국산업기술대 이런 대학들하고 같이 연계 협력을 해서 산업단지를 그 고도화해 나가는데 큰 방향을 가지고 있고요. 특히 이제 그 중소벤처기업부하고 성남시하고 성남산업진흥원과 가천대와 연계해서 3D 프린팅에 대해서 그 공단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단의 2층에도 그 3D 그 프린팅 거기에 그 교육실과 그리고 3D 프린팅 제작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그 센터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이테크밸리에 있는 기업들뿐만 아니라 또 관외에 있더라도 또 여러 가지 또 지원 요청이 되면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3D 프린팅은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특히 그 창업자들, 젊은이들이 창업을 할 때 여러 가지 시제품 제작에 어려움이 있을 때 이 3D 프린팅 그런 센터를 방문해 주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많은 그 제작 비용도 줄일 수가 있고 또 검증된 그런 그 사업화가 가능해서 앞으로 그 3D 프린팅의 보급 확산에도 노력을 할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네.